여기에 교회가 있다. 타이완 타이베이, 타이완 주변을 동그라미로 표시한 지도. 타이완 타이베이시, 타이완에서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의 첫 번째 예배당이 1966년에 현지 회원들에 의해 수도인 타이베이에 세워졌다. 다음은 타이완에 있는 우리 교회의 현황이다. 회원 약 62,100명, 스테이크 16개, 와드 및 지부 98개, 선교부 2개, 운영 중인 성전 한 곳 타이베이, 발표된 성전 한 곳 가오슝, 성전 방문, 함께 걷고 있는 가족. 루안 가족이 타이베이에 있는 성전 경내로 걸어가고 있다. 루안 자매는 이렇게 말한다. 성전에 가면 인생에서 우선시해야 할 중요한 일을 상기하게 되고 영적인 힘과 평화로운 느낌을 받아요. 2021년 10월 연차 대회에서 러셀 M. 넬슨 회장은 타이완의 두 번째 성전이 가오슝에 세워질 것이라고 발표했다. 자세한 내용을 보려면 코드를 스캔한다. 타이완 교회에 대해 더 알아보기. 타이완에 있는 교회의 간략한 역사. 유명한 조각 작품인 취옥백채에서 타이완의 한 선교사가 자신의 가치에 대해 배운다. 타이완의 한 개척자는 계명을 지키면서도 조상을 기리는 법을 배운다. 와드 회원들은 켄이 교회로 돌아오도록 순수한 사랑으로 성역을 행하며 돕는다. 사회적 압력에도 불구하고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 할리는 어릴 때부터 열심히 노력한다. 할아버지와 함께 사찰을 방문한 이렌과 일라는 다른 사람과 종교를 존중하는 법을 배운다. 이 청소년들은 구주에 관한 성구들을 읽으며 평안을 찾는다. 가족 역사를 하고 있는 타이완의 가족. 이 가족은 가족의 역사에 대해 배우는 것을 좋아한다. 패밀리서치는 중국어 및 29개의 다른 언어로 제공된다. 교회에서 공과를 듣고 있는 청녀들. 청소년이 주도하고 지도자가 지원하는 안식일 공과를 듣기 위해 청녀들이 모인다. 타이완 타이베이 성전 앞을 걷고 있는 가족. 타이완 타이베이 성전은 1984년에 고든 비잉클리 회장이 헌납했다. 타이완 가오슝 성전의 완공 예상도. 타이완 가오슝 성전 건축 계획을 2021년에 러셀 M. 넬슨 회장이 발표했다.